안녕하세요. 뚱딴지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나눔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 오늘은 추첨을 해볼까 해요. 앞에 보이는 예쁜 수제화분 4개를 총 4분에게 선물로 드린다고 약속했는데요. 오늘은 나눔 이벤트 발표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추첨은 조금 고전적인 방법으로 추첨을 해보도록 할게요. 항상 저희는 이렇게 모바일로 다 일일이 적어서 추첨을 했는데 오늘은 이렇게 빈 종이에 이렇게 닉네임을 다 적어서 한번 추첨을 해보도록 할게요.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고요. 그 분들 다 여기다가 적어놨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빈 깍에다 넣어서 총 4분을 뽑아서 선물로 드릴게요. 이게 빈 깍에 닉네임이 보일 수도 있으니까 뒤집어서 넣어볼게요. 이제 닉네임 다 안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총 4분 뽑아보도록 할게요. 한 분, 두 분 남았습니다. 마지막, 짠! 이렇게 총 4분을 뽑았어요. 어떤 분이 당첨되셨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현숙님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기적님 축하드립니다. 세 번째는 중년인생님 축하드리고요. 마지막 어린왕자님 축하드립니다. 여기 네 분은 선물로 보내드릴 테니까 010-8030-5122로 성함, 주소, 연락처 꼭 남겨주셔야 돼요.
그럼 오늘 판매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은 개당 25,000원이고요. 하얀색 유약으로 처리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한 화분이에요. 앞에 장미코사지는 아름답게 표시되어 있고요. 물구멍 크게 잘 뚫려 있습니다. 저희 코사지는 입체적이기 때문에 굉장히 예쁘고요. 높이는 11cm 정도 나와요. 직경은 이렇게 보시면 약간의 타원형이기 때문에 재드리면 9.5cm, 9cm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1번은 개당 25,000원입니다. 2번은 세트고요. 5종 세트 68,000원이에요. 알록달록하게 색깔이 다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포인트로 하나로 두어도 괜찮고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선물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화분이에요. 이제 다 같이 둬도 너무 예쁜 화분이고요. 여기 보시면 앞에 장미코사지 색깔이 하나만 달라요. 요 하나만 달라서 번호가 요렇습니다. 그리고 물구멍 작지만 물구멍 역시 잘 뚫려 있고요. 다리도 짱짱하게 잘 달려 있습니다. 높이는 이제 보시면 8cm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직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7cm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2번 세트는 5종 세트고요. 세트 68,000원입니다. 3번 세트 보여드릴게요. 앞에 보여드린 거랑 비슷해 보이는데 앞에 장미코사지 색깔이 달라요. 그래서 세트 3번이라고 표시를 돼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것도 동일하게 물구멍 크게 잘 뚫려 있고요. 너무 예쁘게 빚은 화분입니다. 컬러도 너무 예쁘고요. 이건 뚱딴지에서 만든 화분이에요. 저희 뚱딴지 수제 화분은 직접 손으로 다 빚는 화분입니다. 사이즈는 앞에 2번 세트랑 동일하게 높이 8cm, 지름 7cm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4번은 개당 25,000원이고요. 롱분이에요. 사각 롱분 화분이고 이렇게 보시면 빈티지한 유약이 처리되어 있고 앞에는 귀여운 강아지가 표시되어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귀엽고요. 높이는 18.5cm 정도 나옵니다. 직경 같은 경우는 이렇게 8cm 나옵니다. 이쪽은 8.5cm 정도 나오고요. 거의 정사각형의 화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4번은 개당 25,000원입니다. 5번은 3종 세트고요. 세트가 51,000원이에요. 이 아이는 보시면 깔끔하게 노란색 컬러로 만들어진 화분이고요. 뚱딴지가 만들었다는 마크 있고요. 앞에 장미코사지도 예쁘게 잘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조금 우아한 느낌이 있는 화분이고요. 높이는 10cm 정도 나오고요. 직경이 직경도 10cm 정도 나오네요. 5번은 3종 세트고요. 세트가 51,000원입니다. 6번이고요. 6번은 개당 25,000원이에요. 이 화분 정말 깔끔해요. 위아래 포인트로 돼 있는 유약이 있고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장미코사지 되어 있어요. 물구멍도 크게 잘 뚫려 있어서 물 배수도 굉장히 좋은 화분이에요. 높이는 12cm 정도 나오고요. 직경은 보시면 9cm, 8cm 정도 나오는 화분입니다. 6번은 개당 25,000원입니다. 7번은 개당 35,000원이고요. 이 화분은 사이즈가 넉넉해서 굉장히 인기가 좋은 화분이에요. 그리고 앞에 손잡이도 달려있고 물구멍도 크게 잘 뚫려있고 다리는 포인트로 바퀴로 만들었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예쁜 화분이에요. 뒤에는 포인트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요거는 사이즈 높이 10cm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직경이 손잡이까지 재게 되면 15.5cm 정도 나오고 안에 직경으로는 14cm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10.5cm 나오네요. 7번은 개당 35,000원입니다. 8번은 세트고요. 3종 세트 51,000원이에요. 이 아이는 이렇게 보시면 가디건 같은 느낌이 있는 옷 화분이에요. 이렇게 생겼어요. 뒤에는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앞에는 이렇게 단추도 있고 주머니도 있어요. 물구멍 역시 잘 뚫려 있고요. 이렇게 컬러는 핑크 컬러, 노란 컬러, 하얀 컬러 해서 3종 세트로 되어 있고요. 높이랑 사이즈 알려드릴게요. 높이는 9cm, 약 9cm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직경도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직경은 7cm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8번은 3종 세트고요. 3종 세트 51,000원입니다. 9번 세트 55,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또 3종 세트예요. 이렇게 보시면 장미코사지가 있고 위아래 유약 컬러 동일하게 처리를 했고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너무 깔끔하죠? 그리고 물구멍 역시 잘 뚫려 있고요. 뚱딴지 수제화분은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입니다. 그리고 높이는 10cm 정도 나옵니다. 직경도 한번 재드릴게요.
직경은 9.5cm, 그리고 이쪽으로는 8.5cm 정도 나와요. 약간의 타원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9번은 3종 세트고요. 세트가 55,000원입니다. 10번 세트 68,000원이고요. 요거는 4종 세트예요. 이렇게 보시면 얼굴 화분인데 너무 귀엽죠? 그리고 물구멍 크게 잘 뚫려 있고요. 그리고 위에 또 이렇게 유약 처리를 해놨기 때문에 마사토 깔아놨을 때 비지 않고 예쁘게 잘 심을 수 있다는 점이 좋습니다. 컬러는 4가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핑크색, 청록색, 주황색, 노란색 이렇게 4종 컬러로 되어 있고요. 이게 세트입니다. 세트이고요. 높이는 9cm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직경이 8.5에서 9cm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0번 세트는 68,000원입니다. 11번은 개당 35,000원이에요. 저희 기와집 화분이랑 초가집 화분 너무 사랑해 주시는데 요거는 직사각형의 형태를 하고 있고요. 조금 더 높이감이 있는 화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여기 보시면 기와집 표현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울타리도 있고요. 예쁘게 꽃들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초가집은 정겨운 느낌이 있고요. 기와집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제 취향에 따라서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둘 다 심어 놓으면 굉장히 깔끔하고 예뻐요. 높이는 10.5cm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직경은 지붕이 있기 때문에 지붕까지 다 재게 되면 12cm 정도 나온다고 보시고, 내경으로는 9cm, 그리고 이쪽으로는 8cm, 내경 5cm 정도 나옵니다. 이 화분은 개당 35,000원이에요. 그리고 요거 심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이렇게 봤을 때도 예쁜데 심어 놓으면 더 예뻐요. 이게 어떤 다육이 심냐에 따라서 다 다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군생 같은 아이들 심어 놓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다복다복하니 예쁜 기와집, 초가집 화분입니다. 이 아이는 개당 35,000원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아까 이벤트 당첨되신 이현숙님, 기적님, 중년인생님, 어린왕자님은 010-8030-5122로 문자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시면 010-8030-5122로 문의 주시면 되세요. 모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